자, 그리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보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클릭하셔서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요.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신청 부탁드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불독입니다. 오늘 이월 십팔일이고요. 오늘 엑스알피는요, 현재 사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하락폭이 커지면서 지금 추세선까지 다시 내려온 상황입니다. 자, 보통 이렇게 하락폭이 커지게 되면 많은 분들의 멘탈이 흔들리시는 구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자, 관련돼서 엑스알피는요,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조만간 좋은 소식이 있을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관련된 소식들과 함께 새로 나온 뉴스들까지 좀 정리를 해서 하나하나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저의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엑스알피는 사천 원을 깨고 내려온 상황이긴 한데요. 아직까지 장기 추세선을 깨고 내려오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자, 사실 현재 엑스알피가 하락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저는 개인적으로 크게 걱정을 하지는 않습니다. 자, 곧 있으면 에스이씨와 리플 간의 소송이 중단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인데요. 자, 뉴스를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요. 전 미국 에스이씨의 인터넷 집행국장인 존 리드 스타크가 에스이씨가 곧 리플과 소송을 중단할 것으로 예상을 한다라고 밝힌 부분이 있는데요. 자, 에스이씨는 현재 리플을 포함을 해서 모든 암호화폐 관련된 소송을 마무리를 지을 것으로 보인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최근에 출범된 암호화폐 태스크포스죠. 티에프팀이 이 같은 소송 해결에 영향을 줄 것이라고 이야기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최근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스이씨가 리플의 소송을 마무리를 지을 거라는 뉴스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부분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자, 오늘 오전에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똑같은 이야기를 한 번 더 이야기를 한 부분이 있습니다. 에스이씨가 가상화폐 리플에 대한 소송을 철회를 할 것이라고 이야기한 부분이 있는데요. 자, 이 부분은요, 트럼프 대통령이 에스이씨에 특별 지시를 내릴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에스이씨가 리플의 소송 철회에 대한 조치가 곧 발동될 수 있다라고 밝힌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 에스이씨 집행국장이 하는 이야기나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하는 이야기가 현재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개인적으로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은 조정을 받고는 있지만 엑스알피가 삼 달러 저항을 돌파를 할 수가 있다라는 강세 전망에 대해서는 여전히 상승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이 부분은요, 최근에 엑스알피 고래들이 최근 이십사 시간 동안 육천만 개의 엑스알피를 추가적으로 매집을 했습니다.
현재 엑스알피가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 고래들은 육천만 개의 엑스알피를 추가 매집을 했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이렇게 조정폭이 커지는데도 불구하고 엑스알피의 추가 상승을 뒷자, 뒷받침할 만한 긍정적인 요소들은 지속적으로 현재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대표적으로 에스이씨와 리플 간의 소송이 마무리될 가능성이 굉장히 커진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코인쉐어스가 나스닥에 엑스알피 상장지수 펀드 이티에프를 신청을 하면서 기관 투자 유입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진 상황입니다. 자, 현재의 고래들의 대규모 매집은 즉각적인 상승을 유발한다라기보다는 장기적인 상승 흐름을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엑스알피가 조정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일단은 추세선을 지켜준다라고 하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오히려 현재 볼린저 밴드가 좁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내일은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가 있는 그런 자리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조정 구간에서 여러분들의 멘탈을 더욱더 굳건하게 잡으셔야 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고래들이 매집을 하는 구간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조정 구간에서 멘탈 흔들리지 마시길 바라고요. 오히려 고래들처럼 기회가 올 때마다 손익비가 좋은 자리, 눌림목 자리에서 구간구간별로 나눠서 모아가시길 바라고요. 리플 관련된 실시간 뉴스들이나 시장 관련된 신규 뉴스들 무료 코인방에서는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갑자기 상승을 하거나 하락을 하더라도 뉴스와 함께 하나하나 좀 설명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엑스알피를 포함을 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까지 안전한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자세하고 빠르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최근에 코인을 새롭게 시작을 하신 분들이 굉장히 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료 코인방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한테 코인 초보분들도 도움이 될 수가 있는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 버전까지 저의 노하우를 담아서 만든 코인 요약집을 무료로 같이 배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코인 용어부터 시작을 해서 볼린저 밴드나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등 보조 지표를 활용한 매수 매도 방법, 엘리엇 파동이나 피보나치 되돌림 여러가지 이론을 실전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활용을 해야 실제로 수익을 볼 수가 있는지, 자, 그동안 제가 투자를 하면서 느꼈던 부분이나 여러가지 노하우들, 여러가지 자료들을 하나하나 모아서 만든 코인 요약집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천천히 한 번씩만 쭉 읽어보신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데 크게 도움이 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추가적인 뉴스를 좀 보여드리며 미국의 증권거래소인 엠이엠엑스에서 에스이씨의 리플 현물 이티에프를 상품 기반 신탁 형태로 상장할 수 있도록 승인 요청을 제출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요, 현물 엑스알피를 포함한 이티에프를 미국 증시에 상장을 하려는 또 다른 시도로 바라볼 수가 있는 거고요. 암호화폐 시장의 새로운 전환점을 마련할 가능성이 현재 제기가 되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번 신청은요, 리플과 에스이씨 간의 장기 소송의 영향을 받았던 부분이 있고요. 자, 최근에 엑스알피와 리플 간의 소송이 마무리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면서 미국 증권거래소도 에스이씨의 리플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 요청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엑스알피 이티에프 상장과 관련해서 꾸준한 움직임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특히나 이번에 신청을 한 미국의 증권거래소인 엠이엠엑스는 골드만삭스와 찰스 슈왑 등 월가의 주요 금융기관이 설립에 참여한 거래소이기 때문에 이번 신청이 승인될 경우에 리플 현물 이티에프의 제도권 편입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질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거기에다가 골드만삭스 등 월가의 대규모 금융기관의 자금이 본격적으로 크게 유입이 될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그리고 곧 있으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의 연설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월 십구일 날 연설이 예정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내일 아침에 한국 시간으로 오전 열한 시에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의 첫 공동 인터뷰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공동 인터뷰 내용과 트럼프 연설 내용에 따라서 새벽의 변동성이 크게 나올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엑스알피가 사천 원이 깨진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에서 현재 불안감이 조성이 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불안감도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자, 곧 있으면 리플 소송 중단에 대한 긍정적인 뉴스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자, 힘든 기간에도 여러분들이 고래들처럼 기회가 올 때마다 구간구간별로 모아가시길 바라고요. 자, 앞으로 엑스알피는요, 소송 중단과 함께 리플 현물 이티에프나 아이피오나 스테이블 코인이나 스위프트 기능까지 여러가지 상승 모멘텀들의 진행 상황들이 엮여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삼천 원대의 가격을 여러분들이 보시는 날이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 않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나중에 급등할 때 고점에서 추격 매수 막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조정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준비를 하시라는 이야기고요. 자, 엑스알피를 포함을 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까지 안전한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자세하고 빠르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무료 코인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은 마지막으로 무료 코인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특히나 여러분들이 본인이 스스로 생각을 해보시기에 주변 사람들 말을 듣다가 물린 기억이 있거나 상승을 하는 불장에서도 내 코인만 오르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본인의 시드가 불장에서도 빨리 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 사실 지금은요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만 대응을 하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내용에 내가 포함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분들은 무료 코인방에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그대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그대로 따라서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무료 코인방 참여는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는데요. 링크 더보기란에 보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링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빠르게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지금 알트코인 중에서 바닥권에 있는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나중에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 코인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과 함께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시드가 늘어나는 게 확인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스스로도 매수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도록 단타 차트 매매 교육 자료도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각 차트별로 맥점 타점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교육 자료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알트코인들의 불장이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고요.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추가적인 수익도 많이 내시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게 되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길 바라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